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다섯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요, 뛰어서 세어볼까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이제 차례대로 하나씩 더하면서 셀 때가 있지만, 자, 우리 이제 실제 생활하다 보면, 일상생활 하다 보면요, 예를 들어서 천 원씩 더 줄게 그러면 이제 잘 한 번 잘하면 천 원, 두 번째 잘하면 이천 원, 계속 이제 천씩 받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이렇게 일씩 더해 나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을 텅텅 뛰면서 이제 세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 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우리 문제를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맨 처음에 자, 뛰어서 세어보기. 자, 요 내용인데요. 자, 맨 처음에 천사백오십삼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이천사백오십삼이 있다. 그죠? 그럼 여기 음, 숫자를 보니까요, 사백오십삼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가 이가 왔네. 원래는 일이었는데, 그죠? 예, 그럼 이게 뭐예요? 여기서 이렇게 플러스 천만큼을 자, 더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코드 보니까 여기 사오삼은 똑같아. 끝까지 보니까 사오삼은 다 똑같은데 뭐가 변하고 있냐면 요 앞자릿수, 이 천의 단위가 계속 이제 바뀌고 있죠. 일, 자, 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이렇게 바뀌고 있죠. 그죠? 이게 자, 이제 얼마씩 뛰어서 세는 거야, 지금. 그렇죠. 천씩 뛰어서 세고 있는 거지, 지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사백오십삼 원이 있었는데, 아, 내가 착한 일 해가지고 지금 천 원 받은 거야, 지금. 그죠? 그러면 이제 이천사백오십삼이 될 것이고, 또 천 원 받으면 삼천오백사십삼, 그 다음에 사천사백오십삼, 그 다음엔 오천, 계속 이제 천씩 늘어나는 거죠. 그죠? 천씩 계속 자, 뛰어서 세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이제 이런 그, 어, 관찰력을 가지고 두 번째 라인 보시면 두 번째 라인은 칠일일이다. 그죠? 근데 보니까 칠이일이네. 그럼 여기 칠과 맨 마지막 십이는 똑같은데 뭐가 바뀌었어, 지금? 예, 요 가운데 요 이가 바뀌었잖아. 그죠? 그럼 요거 이제 몇씩 뛰는 거야? 이거 백씩 뛰는 거겠지. 그죠? 그럼 그 다음은 자, 칠삼일이겠다. 칠삼일이 백 넘어가서, 그죠? 그 다음은 칠사일이, 그 다음은 칠오일이, 그 다음에 칠육일이. 여기 계속 이제 몇씩 늘어나는 거야, 지금. 계속 백씩 늘어나는 거죠. 자, 이제 똑같이 이런 관찰력으로 세 번째 거 보시면 오이일오인데 오이이오야, 지금. 오, 이는 같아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일짜리도 오가 같죠? 뭐가 바뀌었어요, 지금? 요 지금 이제 십의 자리가 바뀌고 저희는 십씩 늘어나는 거예요, 십씩. 그죠? 예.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는 십을 더하면 여기 이제 삼십오, 여기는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니까 요 십의 자리에다가 계속 십씩 더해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럼 맨 마지막은 뭐겠어? 맨 마지막은 자, 팔구일이인데 팔구일삼. 그죠? 그럼 얘는 이제 딱 보나마나 일의 자리에 일씩 늘어나는 거죠? 플러스 일씩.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천씩, 두 번째 케이스는 백씩, 세 번째 케이스는 십씩, 마지막에는 일씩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뛰어서 세는 자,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이제 그 앞뒤 숫자를 잘 보신 다음에 이게 얼만큼씩 늘어나는 것인가, 요것만 딱 이제 관-, 어, 유심히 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뛰어서 세기, 그죠? 자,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문제를 풀어보면서 요 문제 한번 자, 정답을 한번, 어, 찾아볼까요? 그래서 자, 우리 기본 및 응용 문제 보시면 빈칸에 들어갈 수를 한번 적으래. 뛰어, 지금 뛰어서 세기인데, 자, 빈칸에 들어갈 수. 그럼 이제 일사칠삼인데 일사칠삼. 그 다음에 주어진 숫자가 일사육삼입니다. 그죠?
그럼 일, 사까지는 똑같아. 일, 사까지는 똑같고요. 아, 지금 뭐가 있냐면 요 십의 자리 숫자가 칠에서 육으로 바뀌었고 일의 자리 숫자도 같으니까 요 십의 자리 숫자가 변화가 있었네. 근데 이거는 자, 칠, 삼에서 육, 삼이 됐으니까 칠십에서 육십이 된 거니까 이건 마이너스 그럼 십을 빼준 거죠. 지금까지는 우리 이제 뛰어서 세기니까 더하기 됐는데, 자, 이거 빼면서 셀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십을 빼줘야 되겠다. 그러면 일, 사, 육, 삼에서 십을 빼면 이게 얼마란 얘기예요? 이게 예, 일, 사, 오, 삼이란 얘기고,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십을 빼니까 똑같이 지금 여기서 빼기 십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일, 사, 사, 삼이 나오는 것이고, 여기서 또 십을 빼면 마지막에 얼마가 되겠어요? 이게 일, 사, 삼, 삼 되겠네. 그죠? 그럼 결국 여기서 규칙은 뭐예요? 마이너스 십씩, 그죠? 십씩 계속 빼면서 자, 뛰어서 자, 세는 거잖아, 지금. 그죠? 예, 어렵지 않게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 문제에선 핵심은 아, 요 십의 자리에서 요 십의 자리에서 십씩 더하는 게 아니라 십씩 빼야 된다는 그 규칙을 요 첫 번째, 두 번째 요 숫자를 가지고 추정을 해가지고 맞춰야 되는 거죠. 예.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자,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도 어렵지 않아. 그래서 어떤 수가 있어. 어떤 수가 뭔지 몰라. 이게 x야. 그죠? 이게 물음표인데 이 물음표 숫자가 뭔지 모른다는 얘기야, 지금. 자, 근데 얘를 어떤 규칙을 줬냐면 천씩 커지도록 세 번을 건너뛰었대. 그러면 자, 한 번, 두 번, 세 번을 건너뛰었더니 이 숫자가 얼마가 됐냐면 칠이일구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냐 얘기지, 그죠? 예. 그럼 여기서 얼마야 이게? 플러스 천 원. 여기도 더하기 천. 여기도 더하기 천을 했을 때 요 숫자 나왔다는 얘기는 반대로 칠이일구에서 얼마를 빼면, 예, 이 천을 빼면 자, 요 숫자가 나올 것이고 얘는 얼마겠어? 얘는 자, 육이일구겠지. 육이일구, 육이일구겠지. 그죠? 그다음에 여기서 또 자, 천을 더해서 육이일구가 된 거니까 여기서 또 천을 빼게 되면 얘는 오이일구가 될 것이고, 그럼 이제 맨 처음에 어떤 수, 여기서 이제 세 번 천씩 건너뛰었을 때 이 최초의 숫자는 얼마가 되냐면 천, 천을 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사이일구가 되는 것이고, 그럼 이게 자, 세 번을 건너뛰어서 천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은 삼천을 빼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칠이일구에서 그냥 바로 얼마를 빼면 되겠어? 예, 삼천을 빼가지고 예, 사이일구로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다. 그죠? 그럼 요 이제 계산 방식이 되게 똑똑한 그 계산 방식인 거죠. 그죠? 이렇게도 셀 수 있어야 되겠고, 자, 이제 오늘은 그죠? 이 뛰어서 세는 거니까 원칙대로 이렇게 천, 천, 천 했으니까 그죠? 천, 천, 천 빼가지고 이렇게 사이일구 이렇게 답으로 와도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뛰어서 세기를 배웠는데, 뛰어서 세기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천씩, 백씩, 십씩. 그다음 우리가 잘 가장 익숙한 일씩, 그죠? 예, 더하거나 빼서 그 규칙을 가지고 그 앞에 있는 수나 그 뒤에 뒤에 있는 수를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구해낼 수 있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자, 요 내용을 잘 정리해 주시면서 여기까지 키위 수학이었습니다.